성장 호르몬을 맞으면 20대 우리 아들 탈모도 혹시 치료가,
도움이 되죠. 하지만
성장 호르몬이 암을 유발한다고 하는데
암 위험도가 31%가 감소되는 것으로 발표되고 있어요.
가격을 일단,
네, 매일 본인이 맞는 건 한 달치가.
오늘은요 대한항노화학회 명예회장이신 김상우 원장님 모셨습니다. 어서 오십시오.
안녕하세요.
예. 다들 회춘하고 싶은 분들이 진짜 많구나 그런 생각을 했는데요.
네네.
원장님께서 이제 성장 호르몬 알려주셨잖아요.
네. 네.
원장님이 알려주신 성장 호르몬과 노화에 대해서 궁금증 댓글이 굉장히 많이 달려서 저희가 구독자 애프터 서비스가 <laughs> 필요해가지고 오늘 댓글에 대한 궁금증을 무차별적으로 그냥 제 마음대로 물어보도록 합니다.
네. 아, 얼마든지요. 예. 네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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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희 컨셉이 원래 이런 대본 없이 그냥 평상시에 궁금한 거 물어보고 즉각적인 대답을 하고, 내가 다 아는 건 아니거든요.
네. 네.
그러니까 모르면 모른다고 저도 솔직하게 얘기할게요. 왜냐하면 이거는 건강이랑 관련되는 거기 때문에 모르는 걸 꼭 아는 것처럼 얘기하면은 이건 국민 건강에 굉장히 큰 해를 끼칠 수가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아. 예. 지난번에 성장 호르몬과 관련된 컨텐츠를 보시고 가격을 일단 궁금해 하시는 분들이 되게 많아요.
네. 네. 치료비가 사실은 적진 않습니다. 왜냐하면 우리나라 국민들은 대부분 병원 가면 뭐 10,000원 넘어가면 깜짝깜짝 놀래요. 사실은 보험이 안 되는 거기 때문에 아무래도 치료비가 들 수밖에 없고요.
네.
제가 사실은 한 10년 전 정도에 그 LG랑 해가지고 연세대학교 경희대 저와 해가지고 일주일 제제를 만든 게 있어요. 성장호르몬을 매일 만든 게 원칙이지만 그 제제는 비쌉니다.
네.
일주일에 한 번 맞는 거는 한 번 맞는데 뭐 병원에 따라서 다 다르지만 한 80만 원에서 100만 원 사이에 돈이 들고요. 한 달에.
네.
매일 본인이 맞는 건 한 달치가 50만 원 전후로 드니까 이것도 뭐 병원마다 다 달라요.
네.
저희 같은 경우는 단순하게 성장호르몬만 나오는 대로 주는 게 아니고, 제가 그래도 성장호르몬에서 공부를 좀 다른 의사 선생님보다 많이 한 편이기 때문에 거기다 또 뭘 섞어요. 약간에 섞어가지고 주기 때문에 가격이 또 차이가 날 수가 있고 병원마다 각기 다릅니다. 네.
잠깐 아까 말씀하신 게 성장 호르몬만 주지 않고 뭔가를 이렇게 제재를 해서 주시는.
저는 성장호르몬의 효과를 높이기 위해서 약간 뭘 좀 조금 소량을 믹스를 합니다.
아, 그거는 며느리도 안 가르쳐주는 비법이군요.
예. 그거는 제가 공개적으로 좀 가르쳐드릴 수는 없고, 효과를 좀 더 극대화시키기 위해서 하는 거고, 이 치료를 받으시는 환자분들은 만족하고 더 건강해지시면 되는 거죠.
네. 극대화하기 위한. 네. 요런 댓글이 있었어요. 성장 호르몬을 맞으면 20대 우리 아들 탈모도 혹시 치료가 될까요?
네.
원장님?
그분이 만약에 이 탄력 섬유를 못 만들어 가지고 탈모가 왔으면은 도움이 되죠.
네.
하지만 20대면 탄력섬유가 충분히 만들어지는 겁니다. 성장호르몬이 충분히 일반적으로 나온다고 보셔야 되고, 제가 지난번에도 말씀드렸지만 우리 몸이라는 건 모자르면은 모자른 것만큼 보충을 해줘야지 남아도는데 주게 되면 되려 몸에서 안 만들게 돼요.
예. 네.
그렇기 때문에 혈액 검사를 하고 만약 20대인데도 성장호르몬 많이 부족하다 싶으면 맞을 수는 있습니다. 그렇지만 일반적으로 20대에서 성장호르몬이 충분히 나오는데 제일 많이 나올 텐데 성장호르몬을 줘봤자 머리카락이 자랄 수가 없을 거고, 그리고 효과도 없고 몸에서 그나마 만들지도 않기 때문에 이런 분들은 검사해가지고 물론 떨어졌으면 도움이 되겠지만 제가 보기에는 큰 도움이 안 되고 되려 돈만 좀 까먹는 이런 효과가 있지 않을까 생각이 들어요.
이게 스트레스가 많아 탈모가 오나요? 20대에도 탈모가 오기도 하는군요.
탈모도 유전적인 게 굉장히 많습니다. 특히 남자들한테는 그 아버지가 대머리다 그러면 자식들이 대부분 대머리가 많아요.
유전적인 게 네. 한 대 걸른다고도 하던데 할아버지.
걸른다기도 있는데 그거는 유전적인 거는 건너뛰기도 하고 계속 가기도 하고 일정한 건 아닙니다.
네. 근데 유전적인 요소가 굉장히 크다.
굉장히 많습니다.
예.
조상 탓이라는 게 7, 80%예요, 요즘은. 네.
네. 유방암 환자도 성장 호르몬을 투여해도 되나요?
현재 유방암, 활동성인 암이 있는 경우에는 금기입니다. 현재 암이 있는 경우에는 성장호르몬을 쓰면 암세포가 성장호르몬을 또 만들거든요. 여기다가 보태준다고 생각해가지고 하지 말자는 게 현재의 그 컨센서스고, 암이 지나고 5년이 지난 다음에 완치 판정을 받고 5년이 지난 다음에는 그 다음에는 해도 무방합니다.
예. 그래서 이런 궁금증도 주셨어요. 성장 호르몬이 암을 유발한다고 하는데 그건 어떻게 되는 건가요?
2009년도에 유러피안 내분비학회에서 전 세계 학자들이 모여가지고 암이랑 전혀 상관이 없다고 얘기가 나왔고, 2016년도에 나온 그 메타 연구에 의하면은 이 위험도가 성장호르몬 하게 되면 암 위험도가 31%가 감소되는 것으로 발표되고 있어요. 성장호르몬 자체가 면역세포를 건강하게 하고 젊게 하기 때문에 암을 되려 예방하는 효과가 있다고 얘기가 나옵니다. 물론 의사 선생님들도 이쪽에 공부하시는 선생님들은 아직도 이게 암을 유발한다고 말씀하시는 분들이 계시는데, 제가 말씀드리고 싶은 거는 진짜 의사 선생님들이 환자 건강에 중요한 위치에 앉아 있는데 하다못해 논문, 책 한 번 안 찾아보고 암을 일으킬 거다, 이런 위험한 발상, 쉽게 얘기하면 다른 사람들이 치료해가지고 건강해질 수가 있는데 그런 기회를 박탈하는 진짜 그릇된 지식을 갖는 거는 안 좋다고 저는 생각합니다.
이런 궁금증을 주셨어요. 성장 호르몬 주사를 자주 맞으면 몸에서 자체적으로 성장 호르몬이 안 나올 수 있다는데.
네. 이 성장호르몬 주사라는 거는 나이가 들면서 뇌하수체에서 성장호르몬 만드는 게 점점 떨어지는 거죠.
네.
우리가 그래서 모자른 것만큼만 보충을 해주는 거예요.
네.
쉽게 얘기하면 보충해준다 그래가지고 그나마 조금씩 나오던 게 안 나오진 않죠. 우리가 남아도는 사람한테 줬을 때는 내가 이제 만들 필요가 없구나. 왜 벌써 자꾸 들어오니까? 그래가지고 안 만들지만 우리가 보충을 해주는 거죠. 우리가 보충요법이라고 그래요. 그렇기 때문에 항상 검사를 해보고 모자른 경우에 모자른 양만큼 보충을 해줘야지, 남아도는데 보충을 하게 되면 몸에 되려 안 좋게 작용을 합니다.
좀 넉넉하게 많이 맞으면 훨씬 더 빨리 젊어지지 않을까 이런.
몸은 그렇진 예.
아, 그렇진 않다는 거죠. 성장 호르몬을 주사로 맞는 거 지난번에 얘기해 주셨는데 주사로 안 맞고 약으로 먹을 수도 있습니까?
네네. 불행하게 현재까지 현대 과학으로는 아직까지는 안 돼요. 제가 한 20년 전에 미국에서 코에 뿌리는 성장호르몬제가 나왔다 그래가지고 미국까지 직접 그것 때문에 확인하러 간 적이 있어요.
코에 뿌리는.
사장이라는 사람이 안 만나죠. 여기저기 도망다녀. 나중에 알고 보니까 사기입니다. 이 성장호르몬은 당뇨 환자들 인슐린 주사 이게 들어보셨잖아요.
네.
왜 인슐린 주사를 맞냐면 인슐린은 순수한 아미노산이고 분자량이 50달톤 정도가 돼요. 근데 성장호르몬은 분자 크기가 이거보다 한 4배 가까이 커요.
네.
순수한 아미노산이기 때문에 먹으면은 단백질 먹는 것보다 효과가 떨어지고 분자량이 크기 때문에 이 피하라든지 점막으로 흡수가 안 돼요.
네.
성장호르몬은 먹는 게 있을 수가 없습니다.
노화를 막는 호르몬이 나오는 효과적인 식습관 중에서 절식을 얘기를 하셨어요.
네. 네.
다들 이제 탄수화물을 줄이는 게 어렵다고들 얘기하고 좀 혹시나 탄수화물을 줄일 수 있는 식습관이나 노화를 막거나 늦추는데 필요한 영양소가 많이 들어있는 음식을 좀 추천해 주실 수 있을까요?
저도 동감해요. 네. 일단 성장호르몬을 우리 자극하는 걸 한번 생각해 볼까요? 분비를 그나마 자극하는 거.
네.
자극하는 게 일단 칼로리가 낮게 저혈당이 와야 돼요. 저혈당이 오는 게 뭘까요? 칼로리 낮게 먹는 거고, 두 번째가 뭘까요?
네.
운동이죠.
아, 많이 움직이는 거.
운동해가지고 저혈당이 되게 되면은 성장호르몬이 자극이 되고, 또 하나가 깊은 수면이에요. 그리고 단백질이 또 성장호르몬 분비를 자극시키고, 반대로 억제시키는 거는 스트레스.
스트레스.
두 번째가 지방. 그 다음에 세 번째가 탄수화물의 과다 섭취.
지방이요. 과다 섭취.
탄수화물이 먹을 때 어떻게 하는 게 좋냐면, 그나마 좀 영양 방법을 찾자면은 정제가 덜 된 탄수화물 드시는 게 좋습니다.
네.
쌀밥도 현미밥이라든지 잡곡밥, 콩 같은 거 넣어가지고 좋고, 쌀밥을 뜨끈한 상태에서 흰 쌀밥을 드시게 되면 그 전분이 바로 흡수가 돼요. 한번 식혔다가 냉동 상태로 식혔다가 녹인 다음에 먹으면은 전분이 흡수가 좀 덜 됩니다. 모든 과일이나 야채 이런 건 껍질째 드시는 게 좋아요. 껍질에 이런 비타민 B1이라든지 B2 뭐 여러 가지가 이 당분을 서서히 흡수하게 합니다.
아, 껍질이 있으면요?
물론 뭐 귤이라든지 수박, 뭐 참외 같은 건 제외겠지만 나머지 사과라든지 그런 건 껍질째 드셔야 돼요.
네.
과일도 잘라놓고 오래 놓게 되면은 비타민이 다 파괴가 돼요. 비타민 C 같은 거는 굉장히 대기 중에 굉장히 약합니다. 사과 같은 것도 그 자리에서 잘라가지고 드셔야지, 잘라놓은 다음에 냉장고에 넣으면은 이미 파괴가 되기 시작합니다.
오.
그 다음에 일단은 우리가 쌀밥, 국수, 빵을 줄이려면은 밥 공기를 적게 만들어요. 시각적인 효과가 굉장히 큽니다.
아, 그래요?
밥 공기를 조그만 거로 해서 가득 담아주세요. 그리고 절대로 한 공기 이상 안 된다. 그리고 위가 옛날에 늘어났다가 이렇게 한번 줄어들게 되면 그 다음에 조금만 들어가면 배불러서 못 먹어요. 위벽이 늘어날 때 위벽을 자극시키는 그렐린이라고 식욕을 자극하는 호르몬이 나와요. 이게 꽉 차게 되면은 그렐린이라는 호르몬이 떨어집니다. 근데 위벽이 늘어나 있는 순간 그 호르몬이 분비가 늘어요. 그렇기 때문에 위가 큰 사람들은 조금만 허기가 지면 굉장한 식욕을 느끼게 되죠. 그 다음에 저는 좀 피하셔야 될 게 밀가루예요. 밀가루가 대부분 미국이나 외국에서 들어오잖아요.
네.
들어올 때 그걸 손상을 안 주기 위해서 약을 아마 칠 수밖에 없을 거예요.
그러니까 방부제.
방부제 같은 거를. 그 다음에 밀가루를 그나마 쫀득쫀득하기 위해서 글루텐이라는 성분을 넣어요. 이 글루텐은 장에서 독소가 못 들어오게 이렇게 배리어라고 그래가지고 이렇게 방어막을 하는 거를 노출시켜 버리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 밀가루는 좀 되도록이면 피하시자. 특히 우리가 좀 피해야 될 게 도너츠예요. 도너츠는 밀가루에다가 당분을 입히고 기름에 한번 튀깁니다.
네.
이게 기름에 튀기는 순간 기름이랑 당분이랑 만났을 때가 가장 최악의 조합이에요.
그럼 노화 3종 세트, 노화 촉진 3종 세트.
3종 세트. 뭐 가장 조합을 잘 만든 게 플레인 도너츠예요. 단순하게 밀가루에다 설탕 발라놓고 튀긴 게 가장 사람을 중독성 있게 만듭니다.
튀긴 거. 아, 초코를 뿌린 것보다요?
네. 그러니까 탄수화물을 드시되 저는 좀 권해드리고 싶은 건 입에서 좀 즐기셨으면 좋겠어요. 모든 거를 배에서 즐기지 마시고 천천히 드시면서 맛을 음미하고 자꾸 입에서 즐겨야지 배에서 즐기려는 순간 몸은 망가지게 돼 있어요.
음. 음. 자, 오늘 대한항노화학회 명예회장이신 김상우 원장님 모시고요. 노화에 대한 여러분들의 궁금증들을 풀어드렸습니다. 오늘 말씀 고맙습니다.